자, 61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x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그죠? 그럼 넣어주시면은 최종적으로는 그냥 무한대 빼기 무한대 나오게 되죠. 결론 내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어떻게 줘야 되는데 우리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나오면 차라리 결론 내릴 수 있던데, 그죠? 최고차항으로 아래 위를 나눠가지고 앞에서 해보니까 되던데, 즉 유리화 해주자라는 겁니다. 즉 나누기 1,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1분의로 바꿔주시고 유리화를 갖다가 해주시면은, 그죠? 절한되니까요. 유리화 할 때는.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 해주시면은 4x 더하기 1 나누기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빼기 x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그러면 최고차로 아래 위 나눠주자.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잊지 마세요. x로 나눠주시게 되면은 4 더하기 x분의 1에 빼기 1에 루트 파고들면서 마이너스 달고 들어가 준다라는 거죠. 즉 1 더하기 x분의 4 더하기 x제곱분의 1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즉 0, 0, 0, 즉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자, limit x가 0으로 갑니다. 쌤 0으로 가면은요 0분의 1인데요. 0분의 1이면 우리가 어떻게 결론 내리면 된다? 무한대로 결론 내리면 되는 겁니다. 그죠? 무한대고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 무한대 곱하기 0 나오게 되는 거예요. 결론 내릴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0 아니라니까요, 얘는. 그래서 결론 내릴 수 없어요. 그러면 뭐 해보자? 얘를 갖다가 식의 변화를 줘보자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뭐 물론 뭐 요 치환을 갖다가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일단 식의 변화는 요거부터 있는 거잖아요. 즉 얘를 갖다가 통분해 주시면은 x 빼기 1의 제곱에 1 빼기 x 빼기 1의 제곱이었던 거니까 뭐 빼기 x제곱 엄마야 전개해 주시면서 한번 가볼게요. 빼기 2x니까 더하기 2x 그 다음에 빼기 1 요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즉 x 빼기 1의 제곱 분의 뭐 x 묶어내 주시고요. 마이너스 x 더하기 2 x분의 1 원래 있던 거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이제는 0분의 0 나옵니다. 사실은. 그래서 약분 약분 해주시고 난 다음에 x 대신에 0 넣어주시면은 1분의 2 해서 2가 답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63번이요. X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 얘는 또 정확하게 3무한대, 철학적으로 해도 3무한대 빼기 3무한대라 가지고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랑 똑같습니다. 0 안 됩니다. 되셨어요? 그럼 뭐 해주자? 유리화 해주자. 유리화 해주시면 제곱 빼기 제곱 해주시면은 x분의 루트 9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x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아, 이제는 무한대 분의 무한대네요. x 1차로 나눠주시게 되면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1분의 루트 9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3. 그래서 6으로 수렴하게 된다. 즉 얘는 얼마다? 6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습니까? 자, 이제 무한대 갑니다. 무한대 빼기 무한대죠. 유리화 해주시고, 즉 이거 빼기 제곱 빼기 제곱 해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x 되게 되고요. 분모는 루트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루트 x제곱 더하기 2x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1차분의 1차였던 거예요. 1차분의 1차는 아니고 1차가 최고차항이니까 나눠주시고 뭐 아무 문제 없이 뚫고 들어가 주시고 나면은 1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게 된다. 즉 두 개 곱해주신 건 얼마다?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64번이요. 무한대로 가고요. 뭐 얘는 뭐 따져주시면은 1로 가게 되고요. 즉 무한대 곱하기 또 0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일단 통분부터 먼저 해주자. 루트 x제곱 더하기 2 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2 빼기 x제곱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는 얘 좀 빼고 생각해 봐 주시면은 얘만 생각해 봐 주셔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 나와요. 어쩌란 말이냐. 다시 유리화 해주자라는 거예요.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 해주시게 되면은 x제곱에 그 다음에 2 남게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루트 x제곱 더하기 2에 루트 x제곱 더하기 2 더하기 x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 가셨어요? 뭐 이거는 전개해 주시고, 왜냐하면 전개해도 쉽게 나오게 되니까요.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에 더하기 x의 루트, 아이고, 루트 x제곱 더하기 2, 2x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고, 아, 2차가 최고차항이었던 거야. 그죠? 요거 1차로 봐주시면 되니까. 그러면은 x제곱으로 나눠주시게 되면은 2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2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x분의 제곱분의 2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요렇게 되게 되니까 계산해 주시게 되면 얼마다? 1이다 라는 요런 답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